안녕하세요. 오늘은 생성형 인공지능을 활용한 한글 보고서 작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저번 시간에 챗GPT를 가지고 자기소개서를 한번 만들어 보셨죠? 어떠셨나요? 챗GPT를 활용하지 않고 자기소개서를 작성할 때보다 아마 훨씬 더 효율적이셨을 거예요. 이러한 챗GPT를 이용해서는 자기소개서뿐만 아니라 다양한 것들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여러분들이 회사 생활을 하거나 또 혹은 학교에서 생활을 할 때 보고서를 작성할 일이 가끔 있어요. 이럴 때 이러한 챗GPT와 같은 생성형 인공지능을 활용하시면 굉장히 효과적이고 효율적으로 작성하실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보고서 작성은 어떻게 하는 것이며 어떤 식으로 활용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오늘 수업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차입니다. 첫 번째, 챗GPT의 소개와 장점, 이거는 앞에서 굉장히 많이 소개를 했기 때문에 간략하게 보고 넘어가고요. 두 번째, 챗GPT를 활용한 보고서의 작성 방법이고요. 그 다음에 장점과 단점, 미래, 그리고 실습 과정을 통해서 이 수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챗GPT 소개입니다. 앞에서 계속 얘기했기 때문에 이 부분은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챗GPT를 가지고 우리가 보고서를 작성할 때의 장점입니다. 첫 번째, 빠르고 효율적인 보고서 작성이고요. 두 번째, 창의적인 보고서 작성입니다. 우리가 저번에 자기소개서를 할 때도 보셔서 알겠지만 굉장히 빠르고 효율적으로 보고서를 작성할 수 있도록 챗GPT가 도와줍니다. 여러분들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빠르게 내용 정리를 잘하고 분석하고 요약할 수 있죠. 그래서 이 초안 작성할 때 엄청난 시간을 단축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보고서든지 자기소개서든지 뭘 만들려고 할 때 초안을 작성하는 데 굉장히 많은 시간을 쓰게 됩니다. 그런데 이 생성형 인공지능을 활용하시게 되면 이런 초안을 작성하는 시간을 완전히 많이 줄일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챗GPT를 잘 활용하셔서 여러분들이 얻고자 하는 보고서를 잘 만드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창의적인 보고서를 작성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이 어떤 것이다 라고 하게 되면 우리 생각은 항상 약간 갇혀 있어요. 그래서 내가 창의적으로 생각하려고 하더라도 어떤 그 틀 안에서 벗어나기가 어렵습니다. 하지만 챗GPT한테 나는 이런 생각 갖고 있는데 다른 관점에서 제시해줘 라고 하게 되면 얘가 아주 다양한 것들을 제시해 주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기존에 내가 생각할 수 없었던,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다양한 관점을 챗GPT로부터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통찰력을 제공받을 수 있고요. 또 문장 생성과 정보 요약에 얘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빠르고 효과적이며 창의적인 보고서를 작성할 수 있는 챗GPT의 장점, 여러분들 꼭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챗GPT를 활용해서 보고서를 작성할 때의 방법입니다. 챗GPT를 활용해서 보고서를 작성할 때 첫 번째, 여러분들이요, 정확하게 내가 이 보고서를 어떤 목적으로 작성을 하는지, 또 어떤 사람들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만드는지에 대한 이 목적과 대상이 명확하게 서 있으셔야 됩니다. 두 번째, 이 보고서의 목적과 대상에 맞는 정보를 여러분들이 많이 수집을 하시고요. 시장조사 결과, 경쟁사 분석, 잠재고객 분석 등 여러 가지 내가 보고서의 내용, 들어가야 할 내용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많은 정보를 수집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챗GPT한테 거기에 맞는 내용을 제시하며 작성을 요청해 주셔야 됩니다. 첫 번째로 목차와 구조와 내용을 명확하게 제시해 주셔야 되겠죠. 저번 시간에 자기소개서를 작성할 때도 여러분들이 느끼셨겠지만 여러분들이 원하는 바를 챗GPT한테 정확하게 제안해 주셔야지 얘가 그것에 맞는 내용을 내가 원하는 걸 제시를 해줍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사람에게 어떤 목적으로 어떻게 발표할 것인지에 대해서 구체적이고 정확하게 챗GPT한테 요구를 해주셔야지 얘가 이런 내용을 원하는구나 라고 생각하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에 맞춰서 내용을 제안할 수 있게 됩니다. 예를 든다면 목적, 시장조사 결과 보고이다. 대상은 경영진에게 할 것이다. 목차는 이런 걸로 해주라. 구조는 이렇게 할 것이다. 내용은 이 내용을 집어넣어 달라는 등 이렇게 구체적으로 제시를 해줘야지 여러분들이 원하는 보고서의 내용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거를 표로 정리하면 이런 거죠. 목적과 대상과 목차와 구조와 내용을 여러분들이 챗GPT에게 작성해달라라고 요청해 주셔야 됩니다. 챗GPT가 여러분들이 제시한 내용을 보고 답변을 해주게 돼 있어요. 여러분들이 앞에서도 실습을 해봤기 때문에 아시겠지만 그러한 내용들을 보시면 그 내용이 정확한지, 일관성이 있는지, 문법이 맞는지, 가독성이 좋은지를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에요. 챗GPT는 여러분들이 원하는 걸 막 제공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내용을 읽어보신 다음에 내가 원하는 게 맞게 들어갔는지, 정확한지, 내가 원하는 것이 정확한지, 또 내용이 왔다 갔다 하지 않는지, 일관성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 내용이 일관적인지, 또 문법이 맞는지, 또 너무 어려운 말만 써서 읽기가 어려운지, 이런 가독성 부분도 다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이런 걸 확인해 봐서 필요하다면 보완하고 수정하고 아마 굉장히 많은 보완과 수정을 해야지 더 좋은 보고서가 나오겠죠. 그래도 우리가 맨 처음부터 초안을 작성할 때보다는 시간을 훨씬 더 단축할 수 있을 겁니다. 이러한 답변 검토 수정도 정확성과 일관성과 맞춤법, 가독성을 확인해서 검토를 해보셔야 됩니다. 이렇게 챗GPT를 이용하시면 여러분들이 보고서를 잘 작성하실 수 있는데요. 챗GPT 같은 생성형 인공지능을 활용해서 보고서를 작성할 때 아직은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아직 개발 중인 모델이고요. 또 챗GPT를 무조건 믿으면 안 되고요. 오류가 발생할 가능성이 항상 존재한다고 생각하고 여러분들이 팩트체크를 반드시 해주셔야 됩니다. 또 얘가 한번 제시한 내용을 보고 아, 이 정도면 되겠어 라고 검토하지 않고 제출하시면 안 되고요. 반드시 답변을 검토하고 수정을 필수적으로 해주셔야 됩니다. 또 챗GPT가 무분별하게 가지고 온 내용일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출처를 꼭 확인하시고요. 또 이 내용이 정확한 건지 신뢰성 검증도 여러분들이 별도의 작업으로 반드시 해주셔야 됩니다. 이러한 주의사항들을 잘 지키셔서 보고서를 완벽하게 만드시면 좋겠습니다. 챗GPT를 활용해서 보고서를 만들 때 장점입니다. 챗GPT를 활용한 보고서는요, 가장 좋은 거는 시간 단축이겠죠. 시간 단축. 그 다음에 굉장히 많은 양의 데이터를 분석하고 요약할 수 있다. 여러분들이 내가 개인적으로 데이터를 분석하고 요약하는 양보다는 정말 어마어마한 양을 얘가 빠른 시간 내에 분석하고 요약해주기 때문에 이건 엄청난 큰 장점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보고서를 작성할 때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새로운 아이디어나 관점을 얘가 제시해 줄 수 있기 때문에 기존 방식으로 얻기 어려운 통찰력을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생각에 한계가 있기 때문에 챗GPT의 도움을 받는다면 그 한계를 벗어나서 얘한테 이런 것도 해줘. 내가 생각하는 건 이런 건데 다른 거 있을까라고 생각해서 더 좋은 방법을 계속 제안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문장을 생성하거나 정보를 요약할 때 활용을 해서 여러분들이 이런 창의적인 보고서를 작성할 때 챗GPT를 잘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거의 대부분의 프로그램이나 아니면 대부분의 것들이 장점이 있으면 단점이 있죠. 이 챗GPT도 당연히 단점이 있습니다.
아까 개발 중인 AI 모델이기 때문에 완벽하지 않죠. 그래서 단점이 있습니다. 오류가 발생할 가능성이 항시 있고요. 여러분들이 본인이 꼭 검토하고 수정하는 것이 필수적인 거고요. 출처 확인, 신뢰성 검증 반드시 필요합니다. 또 내가 사용자가 어떠한 경험을 갖고 있느냐, 어떠한 숙련도, 이 챗GPT를 사용하는 숙련도가 얼마나 되느냐에 따라서 이 결과지가 굉장히 달라질 수 있어요. 이거는 단점이라고 할 수 있겠죠. 누구나 다 너무나 좋은 보고서를 만들 수 있는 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챗GPT의 특징과 한계를 이해하셔야 되고요. 활용 방법을 반드시 숙지하시고 이 숙련도를 높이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좋은 보고서를 빠르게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챗GPT가 잘 모를 수 있기 때문에 목적 및 대상을 명확하게 제시해야 한다는 그러한 단점이 있죠. 여러분들이 대충 말하면 얘도 대충 답변을 제시합니다. 그러면 안 되기 때문에 명확하게 여러분들이 원하는 바를 제시해 주셔야 됩니다. 또한 필요한 정보 수집 및 제공. 내가 필요하다면 어떤 나는 이런 게 필요해 라고 그런 정보를 제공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검토와 수정이 필요합니다. 여기에서 나왔듯이 이 챗GPT한테는 프롬프트에다가 여러분들이 어떤 명령을 제시를 하는데요. 이런 제안을 할 때 내가 원하는 것을 명확하게 챗GPT한테 제안해 줄 수 있는 능력이 굉장히 중요한 시대가 됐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책을 정말 많이 읽으셔야 됩니다. 많은 이런 전문가들이 아직 어린 학생들이 앞으로 굉장히 중점적으로 해야 될 것은 독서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앞서 실습을 해봐서 아시겠지만 내가 어떤 정보를 제공하느냐, 내 생각을 얼마나 잘 정리해서 얘기를 하느냐에 따라서 결과는 너무나 많이 달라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앞으로도, 지금도 늦지 않았어요. 책을 좀 많이 읽어서 내 생각을 명료하게, 명확하게 전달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챗GPT를 활용한 미래입니다. 지금보다 앞으로 계속 더, 더, 더 빠르고 효율적인 보고서를 작성할 수 있겠죠. 굉장히 많은 양의 데이터를 분석하고 또 인간의 개입이 점점 최소화되고 더 나은 보고서를 만들 수 있을 겁니다. 다음에 아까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창의적인 보고서를 만들 수 있겠죠. 그리고 이러한 챗GPT를 잘 쓰는 사람이 경쟁의 우위에 올라설 수 있을 겁니다.
이 챗GPT를 활용해서 앞으로의 미래에는요, 아마 굉장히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교육, 의료, 법률, 정부 등 다양한 분야에서 이 챗GPT를 활용하게 될 겁니다. 전문성을 요구하는 분야에서도 많이 활용하게 될 거예요. 예전에 이런 생성형 인공지능이 나타나기 전에는 우리가 창의적인 분야, 또 너무나 전문적인 분야에는 챗GPT나 인공지능을 활용할 수 없을 거다라는 그런 전망을 생각하곤 했었는데요. 이 생성형 인공지능이 나타나면서부터는 이러한 전문성을 요구하는 분야, 또 창의적인 분야까지 전부 다 활용 가능한 미래가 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러한 생성형 인공지능을 잘 활용하는, 할 수 있는 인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지금부터 챗GPT와 함께 보고서 내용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챗GPT를 실행하시고요. 반드시 로그인 필요합니다. 챗GPT에다가 내가 필요한 보고서의 내용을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저는 지역사회 발전을 위한 지역관광산업 발전 방안 모색에 관한 보고서를 작성하려고 합니다. 제목을 멋지게 만들어줘 라고 제목을 먼저 만들기 시작했어요. 여기에서 내가 원하는 것은 이렇게 따옴표 안에 넣어서 작성을 해주면 이렇게 여기 보시면 이렇게 따옴표 안에 요걸로 요 내용으로 보고서를 작성하려고 해 라고 이렇게 따옴표를 넣어주시면 얘가 훨씬 더 구별을 잘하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